제주지역본부장 임기환입니다. 아, 지난해 십일월 팔일, 십이월 십구일, 그리고 어제 일월 십팔일 한 달 간격으로 세 차례에 걸쳐서 마치 이벤트 하듯이 국정원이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묻고 싶습니다. 압수수색 당한 분들 간첩입니까? 실체적 진실에 다가갈 틈도 항변할 기회도 없이 당사자들은 국정원과 언론, 국민의힘 정치인들에 의해 사회적으로 조리달림 당하고 간첩으로 낙인 찍혔습니다. 칠십오 년 전 부당한 권력에 항거했던 제주도민들은 사삼 항쟁 끝에 절멸에 가까운 학살과 죽임을 당했습니다. 국가 권력이 빨갱이로 낙인 찍었기 때문입니다. 빨갱이 사냥은 그 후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박정희, 전두환 군사정권 아래에서 고문과 조작으로 백아홉 건의 간첩 조작 사건이 있었고, 그중 삼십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서른일곱 건의 피해자가 제주도민이었습니다. 제주도민의 수는 대한민국 인구의 일 퍼센트에 불과한데 말입니다. 제주도민들은 최근에 윤석열 정부의 공안 통치에 대해 과거에 광기 어린 공포가 떠오른다고 합니다. 국정원이 북한으로부터 민주노총 제주본부 사삼 통일위원회를 장악하라는 지령을 혐의자들에게 지령을 내렸다며 사삼을 거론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사삼 통일위원회와 진보단체들을 발동해 지방선거에서 진보 정당 후보 지지활동을 벌이라고 했고, 실제 민주노총 제주본부가 오월 십칠일 날 진보 후보 지지 기자를 통해 이를 수행했다고 통상적인 활동마저 북한의 지령에 의한 활동으로 왜곡하고 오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분명히 밝히고 싶습니다. 민주노총 제주본부 사삼통일위원회는 본부장인 제가 저의 책임으로 관장하고 있는 조직입니다. 국정원이 북한의 지령에 의해 이행되었다는 지난해 오월 십칠일 제주지역 진보 후보에 대한 기자회견은 조합원의 민주적 의사결정에 따라 본부장인 제가 직접 기획하고 집행한 일입니다. 국정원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국정원은 저를 당장 압수수색하고 가둬놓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노동자 시민을 개돼지 취급하는 윤석열 정부가 국정원과 국가보안법을 앞세워 역사와 인권의 시계를 과거로 되돌리려고 하고 있지만 결코 그렇게 되지 않을 것입니다. 앉아서 죽느니 일어서서 함께 싸우자는 것이 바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노동자 시민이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의 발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